안녕하세요, 콩이입니다. 콩이가 사료 협찬을 받았습니다. 바로 닥터독 사료인데요. 사료와 간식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동결건조 간식부터 줘봅시다.
콩 깎아줄까?
씨를 뜯어서 쫙 옛다 먹어라. 잘 먹습니다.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잘 먹으니까 하나 더 먹어라. 귀여우니까 하나 더 먹어라.
아이고 맛있다.
귀여운 놈이 잘 먹으니 더 귀엽습니다.
맛있어요.
치킨 브레스트
치킨 브레스트.
닭 100%입니다. 맘에 들어.
젤리쭈 소고기.
한 팩씩 개별 포장되어 있습니다.
짜잔.
네, 콩이는 태생이 공주라 이렇게는 안 먹습니다.
튀김.
그래서 이렇게 손에 직접 짜서 드립니다.
아이고 맛있다.
맛있는 냄새 뿜뿜입니다. 기운 없을 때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맛있다.
털은 먹지 말고 짜식아.
자,
그리고 남은 것은 치약 짜듯이 영혼까지 짜줍니다.
남은
그리고 사료랑 같이 줘볼 겁니다. 저온 상태에서 압력으로 단백질과 전분을 터뜨려 영양 손실 없이 속까지 구워내는 HTPR 공법으로 한 번 이상 씹을 수 있게 제조해 소화 부담을 줄이고 HACCP 인증, 유기농 인증, ISO까지 인증받았습니다. 사료는 어린 강아지용부터 관절 사료, 위장 사료, 피부 모질 사료, 매일 영양 사료, 다이어트 사료, 시니어 사료, 기호에 맞게 골라서 급여할 수 있어요. 맛있닝?
아시죠? 콩이는 맛있는 것만 골라 먹어요. 입맛에 안 맞는 건 뱉는데 먹어주다니. 고맙다, 콩아. 고마워요, 닥터도.
다 먹었어요.
내친 김에 더 먹어보아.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뭐야? 아이고 맛있어.
이쁜이 콩 좋은 것만 먹고 건강하자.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